안녕하세요. 박민경입니다. 오늘은 제가 소고기 등심을 그냥 이제 일반적으로 많이들 구워 먹는데 그냥 굽는 거보다 구워서 야채랑 같이 이제 이렇게 살짝 볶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는 재료는 이제 일단 소고기 등심이 있어야 되겠죠. 등심 한 이백 그램 정도만 준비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야채, 야채는 우선 통마늘 편 썰어 놓은 거 그래서 이렇게 제가 보여드리면 여기에 야채 마늘을 이렇게 편을 썰어서 편을 쳐서 이렇게 놓으시면 되고, 그 다음에는 이제 파프리카 색깔별로 하시고, 양파, 양파가 들어가고, 이제 야채는 요 정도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소스는 어떻게 할 거냐 하면 간장, 간장에다가 그 다음에 이제 매실청, 매실청이 이제 좀 들어갈 거예요. 매실청, 그 다음에 이제 설탕, 그 다음에 이제 흑임자, 흑임자, 이제 또 후추랑 소금이랑 참기름, 또 참깨 이렇게 해서 일단 등심을 소금에 일단 이 소금하고 후추하고 해서 이제 구울 거예요. 그래서 구워서 이제 일단 내고, 그 다음에는 이제 또 야채를 또 볶을 거거든요. 이제 야채는 다 생으로 먹어도 되는 거기 때문에 살짝만 볶을 거예요. 야채 먼저 볶아내고 그 다음에 이제 소고기 볶을 거예요. 그러면 일단 여기에다가 야채를 참기름에다가, 참기름이나 아니면 이제 들기름 아니면 올리브유 같은 데다가 이제 살짝만 볶으세요. 살짝만 볶는데 마늘 먼저 여기에서 들어가면 이제 이게 잘 보시겠다. 그러면 그래서 마늘 먼저 일단 이렇게 해서 제가 이렇게 놓으시면 마늘, 마늘 먼저 볶으세요. 마늘 먼저 볶으시고, 불은 너무 세지 않게 마늘이 어느 정도 향이 날 정도로만 해서 볶으시고, 이제 볶아지면 여기에다가 이 파프리카랑 야채를 같이 넣고 볶을 거예요. 여기 볶을 때는 그냥 밑간은 하나도 안 하셔도 돼요. 이따가 소스 할 때 간장이랑 이제 다 간이 들어가기 때문에 따로 간은 안 하셔도 돼요. 소고기에는 소금, 후추 약간 밑간을 하셔가지고 구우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제 여기에다가 이거를 같이 한꺼번에 넣고 볶고 이렇게 볶아주세요. 이거는 이제 우리가 등심을 맨날 구워만 먹잖아요. 구워서 먹는 것보다는 야채도 같이 먹으려고 하면 야채도 살짝 다, 야채는 뭐 양파나 파프리카는 생으로 먹어도 되니까 살짝만 볶으세요. 살짝만 볶으셔가지고 소고기도 등심도 바짝 안 구우셔도 되니까 그래서 구우시고, 그다음에 조금 더 볶아야 되겠죠. 너무 안 익어서 그러니까 이렇게 정도로 해서 이렇게 해서 볶아졌으면 따로 이제 그릇에다가 담아 놓으시고, 소고기를 여기 이제 후라이팬에다 구우시면 돼요. 소고기를 일단 이제 구우시는데 소고기를 구우시고, 소고기도 기름이 너무 없으면 참기름 약간 부으셔도 돼요. 참기름 타지 않는 정도로만 해서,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먹기 좋은 크기로 써세요. 자, 이렇게 먹기 좋은 크기로 써가지고, 등심도 너무 바짝 구우면 질겨서 맛이 없으니까 그래서 살짝 우리 평소에 먹는 그 정도로 구우시면 돼요. 그래가지고 이게 지금 너무 센 것 같고, 그래가지고 이 정도만 해서 여기에다가 후추, 후춧가루.